이대서울병원 신경외과 뇌종양센터 박수정 교수입니다. 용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그 뇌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종양을 뇌종양이라고 하죠. 물론 뇌종양에는 뭐 어, 종양의 종류에 따라서, 세포 종양에 따라서, 그다음에 악성도에 따라서 또 나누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뇌에서 생기는 뭐 두피, 두개골, 그다음에 뇌 실질, 경막 이런 데서 생기는 모든 종양을 총칭해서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뇌종양의 종류, 종양이라는 거는 양성 종양하고 악성 종양을 나눠서 생각한다고 우리가 보통 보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뭐 크게는 악성 종양과 양성 종양으로 나누는 거고, 이제 점점 종양이라는 개념이 백 퍼센트 양성, 백 퍼센트 악성 이런 건 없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이제 환자 유전자적인 정보, 그다음에 세포 타입, 그다음에 약물에 대한 반응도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저희가 이제 조금 더, 더 세분화해서 종류를 나누긴 하는데요. 큰 카테고리는 양성이냐 악성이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악성의 종류에는 보통의 경우는 이제 조금 고령이신 분들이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나이가 있을 때 보통 아기들보다는 성인에서 보통 이제 악성 종양이 많이 생기는데, 흔히 이제 전이성 종양 그리고 원발성 종양이라고 해서 뇌 자체 세포에서 발생하는 악성 종양들이 있어요. 그런 카테고리를 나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악성 종양이 이제 보통 크게 환자분들 관심이 많은 분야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그 악성 종양에는 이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전이성 뇌종양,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원발성 뇌종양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원발성 뇌종양이라는 거는 뇌에서 발생하는 세포, 보통은 이제 교세포라고 하는데 그 교세포에서 종양이 생기는 경우가 많죠. 전이성 종양은 이제 뭐 부위별로 폐암, 유방암, 그다음 전립선암 뭐 이런 것들에서 많이 생긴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발견되는 빈도로 따지면 폐암에서 전이성 종양이 좀 많아요. 여성의 경우는 그다음 유방암, 뭐 남자 같은 경우는 전립선암 이렇게 이제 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종양이 생기는 이유를 보통 이제 보호, 환자분이나 보호자분이 저한테 제일 먼저 물어보는 거는 이거 유전되는 건가요? 제가 이러면 제 아들도 제 딸도 이런 거 이런 거 물어보는데, 사실 이제 우리가 종양에서 가계도상에서 유-, 어, 유전자적인 변이나 문제 때문에 생긴 경우는 굉장히 조금 드물고요. 그런 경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알려져 있는 유전자 변이, 그러니까 있으면 안 되는 변이들 뭐 이런 것들이 연구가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유방암 같은 경우에 이런 그런 경우가 있고, 근데 실제적으로는 그냥 특발성, 원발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세대에서 나에게만 국한된 질병이라고 보시는 게 많고요. 만약에 가족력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사실 뇌종양뿐만 아니라 모든 종양에 다 노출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종양을 잘 일으킬 수 있는, 다시 말하자면 자동차의 브레이크가 고장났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세포 분열을 멈추게 해야 되는데 얘를 멈추지 못하게 한다. 멈추게 하는 유전자의 고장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또 하나는 악셀레이터에 고장이 생겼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계속 세포 분열이 멈추지 않고 끝까지 계속된다고 생각하시면, 브레이크와 악셀이 고장났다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되시는 거고, 그렇다 그러면 이게 국한된 게 뇌종양뿐만 아니라 모든 종양도 잘 생긴다고 보시면 되죠.
일단 이제 여기는 외과니까, 신경외과니까 일 차적으로는 수술적인 치료를 먼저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개두, 머리를 여는 수술이라고 그러죠. 개두에 의한 머리를 열고 종양을 제거하는 수술을 하는 거고, 이제 그게 만약에 뭐 뇌하수체 종양이다라고 하면은 경비적 방법, 코로 들어가는, 코를 열고 아래판, 아랫면부터 종양을 바라보면서 제거하는 수술 방법을 하거든요. 뭐 그거는 들어가는 경로에 따라서 나누는 거죠. 머리를 열 건지 개두를 할 건지 아니면 코로 들어가서 열 건지 뭐 그렇게 해서 접근하는 방법이고요. 수술하는 방식은 어떤 기구를 쓰냐에 따라서 다양해요. 그거는 뭐 현미경을 쓰기도 하고 내시경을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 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일단 이제 머리를 여는 방식으로 치료하는 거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종양을 일단 원천적으로 제거하는 거고요. 또 두 번째 방법은 방사선 치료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방사선 치료도 기존에 하던 클래시컬한 방사선 치료 방법이 있고, 감마나이프나 사이버나이프처럼 한 곳에 포커스를 맞추고 거기에 방사선을 에너지를 주, 그러니까 충, 중첩시켜서 그 부분에 이제 레이저 광선검이라고 쉽게 얘기를 하는데 그걸로 종양의 마진, 그러니까 경계 부위를 도려내는 그런 치료 방법을 쓰기도 하죠. 그리고 전신에 대한, 그러니까 systemic하게 전신에 다 적용할 수 있는 치료가 이제 항암 치료가 되거든요. 항암 치료는 먹는 것도 있고 주사제로 쓰는 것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보통 이제 치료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크게 카테고리는 세 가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그 치료가 끝난 다음에 환자의 여러 가지 이제 퀄리티, 삶의 퀄리티나 아니면 행동하는 거, 운동하는 거, 그다음에 작업하는 능력, 생각, 사고하는 능력 이런 거의 발전을 위해서 이제 재, 재활치료 이런 것들이 들어갈 거고, 재활은 보통 이제 수술한 다음에 한 삼 개월 정도가 가장 골든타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열심히 이제 재활, 작업 재활이든 운동 재활이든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럼 재활도 치료의 일종으로 보시는?
보시는 게 좋, 보는 게 맞죠. 예, 왜냐하면 재활은 중요하니까. 예, 그리고 환자가 근육을 쓰는 방법이나 그다음에 근육의 밸런스를 맞추는 거, 그다음에 걷는 게 생각보다는 신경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코어 근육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밸런스를 잡고 이렇게 서야 되는 거. 근데 그렇게 함에 있어서 재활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신경은 제가 수술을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몸을 쓰는 방법, 근육으로 지령을 내리는 방법 이런 것들은 이제 연습이 필요한데 그게 이제 재활치료인 거죠. 그러니까 완치라는 개념은 사실은 이제 조금 제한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완치라는 개념보다는 관해라는 개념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완치는 이제 다 치료 끝났다, 나는 이제 종양세포로부터 자유롭다 라는 의미라고 본다면, 장시간 동안 환자에 대한 데이터가 세계적으로 많이 쌓이면서 그 환자들을 장시간 또 추적 관찰 해보니 오 년 동안은 재발을 안 해서 완치 판정을 내렸는데 그 이후에 뭐 이십 년이 지나서 이십오 년이 지나서 또 다시 재발을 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설명할 건가 라고 이제 그게 굉장히 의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종양하시는 분들이 용어를 좀 바꿔서 관해라는 말을 쓰자. 오 년 동안 완치됐다는 과거의 그 표현을 오 년 동안 관해였다라고 표현을 보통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아, 몇 년 동안은 괜찮았다, 재발하지 않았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완치될 확률은 아무래도 세포 자체 악성도가 낮은 세포, 낮은 종양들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양성의 퍼-, 퍼센티지가 높은, 그러니까 요즘은 백 퍼센트 양성도 사실은 없고 백 퍼센트 악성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레인지로 보통 보거든요. 범위상에서 봤을 때 저 정도면 뭐 고등급으로 본다, 저등급으로 본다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양성 종양들은 완치율이 높고요. 대신 수술을 완벽하게 잘 해준다면 이고, 그 다음에 그 양성 종양이라 하더라도 종양이 남거나 아니면 그 중에서도 세포 분열 지수가 높다거나 아니면 세포 악성도가 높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처음에 발생할 때부터 악성도가 높은 악성 종양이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완치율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종양일 줄 알고 아는 사람은 없죠. 검사를 해봤더니 종양이 이런 건데, 다행스러운 거는 빨리 발견하면 좋은 거죠. 그래서 빨리 발견하는 게 가장 좋다. 종양은 깔끔하고 조용하고 조그만 할 때 완벽하게 다 떼는 게 환자한테는 조금 더 관해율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설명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조기 검진이죠. 그러니까 초기에 건강검진을 하셔가지고 종양이 있는지 없는지, 만약에 의심되는 병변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조금 추적 관찰하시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초기에 발견하고 어, 초기에 사이즈가 작을 때, 그 다음에 성상이 조금 깨끗할 때 제거하는 게 훨씬 완치율, 관해율을 높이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럼 초기에는 증상도 잘 없나요, 혹시?
없죠. 대부분 없어요. 이렇게 큰 종양을 제가 갖고 있었다고요 할 정도로 정말 크지만 실제 환자가 느끼는 증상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증상이 있을 정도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커진 거죠. 부종도 굉장히 심한 거고. 그래서 그때는 수술적으로 제거가 조금 완벽한 제거가 힘들 수도 있는 지점인 거죠. 사실 대부분 대학병원급 이상에서는 뇌종양의 치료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이렇게 classify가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병원만 특별히 뭘 잘한다 이런 거는 없어요. 다만 이제 어떤 케이스가 이 병원엔 많이 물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어, 이 이대서울병원 같은 경우에 병원이 오픈하면서 각 파트별로 굉장히 이제 큰 병원에서 큰 경험, 많은 경험들을 하-, 했던, 많은 케이스를 봤던 선생님들이 이제 대거 포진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저도 그 중에 이제 한 명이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 그 병원에서 기존의 세계적인 가이드라인들대로 치료를 하는가, 일단 그게 중요하고, 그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 경험이겠죠. 그러니까 다양한 선생님들과 다양한 케이스를 조금 공부해보고 환자를 많이 봤던 그런 경험들이 되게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그다음에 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뭐 뇌하수체나 뇌하수체에 관련된 종양들 그런 것도 굉장히 어, 어, systemic화 되어 있고, 그다음에 그 이후에 혈액검사 방법, 방식이라든지 추적 관찰 방식이라든지, 그다음에 다른 과와 과 간의 어떤 공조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서 그런 것들이 조금 다른 병원보다는 뭔가 좀 systemic하게 치료가 진행이 된다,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이제 제가 진료 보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뇌종양에 걸리면 죽는다더라. 일 번, 이 번.
머리 열고 수술하면 바보 된다더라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둘 다 다 제가 맨날 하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만나는 환자들은 다 죽어야 되고 제가 수술하는 환자들은 다 바보가 된다는데 그럼 머리 열면 안 되는 거잖아요. 너무 리스크가 높으니까. 근데 그거는 아니고요. 요즘에 뇌종양 수술이라는 거는 아무리 환자분이 응급실로 응급 상황에서 의식이 떨어져서 내원을 하셨다 그래도 그 환자의 머리를 열지 않는 침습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알아낼 수 있는 모든 정보는 검사를 통해서 다 진행하거든요. 그 영상이 됐던 아니면 그게 뭐 혈액 검사가 됐든 뭐, 뭐든 상관없이. 두 번째는 그렇게 수술이 진행되는 과정도 굉장히 최첨단화된 수술이에요. 최첨단화된 수술 방법을 통해서 그 기구 세팅을 통해서 환자에게 최대한 신경적 결함이 없도록 수술을 진행하거든요. 그 인터넷이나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정보를 보셨을 때 느끼는 그런 게 다는 아니라는 거죠. 떠돌아다니는 낭설, 수술하면 뭐 뭐가 어떻다더라 무섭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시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치료에 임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